여러분 안녕하세요. 경제수학 수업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우리는 지금 코로나십구의 위기 속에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우리가 마음껏 밖에 나가서 야외 활동하기도 조금 꺼려지고요. 또한 지금 이렇게 제 빈 교실을 보다시피 여러분이 학교에 나와서 친구들을 만나거나 어떤 학습 활동을 하기에도 어려운 상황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어려움을, 이 위기를 새로운 기회 삼아서 새롭게 성장하는 우리가 되어야겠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에, 여러분의 삶에 오히려 이 코로나십구 이 시기에 내가 새로운 것을 배우고 나의 생각을 넓히고 나의 지식의 지평을 넓히는 그러한 새로운 기회가 되었다고, 나의 성장, 새로운 포인트가 되었다고 그렇게 다짐하는, 그렇게 또 생각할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우리가 오늘부터 배우게 될 경제수학이라는 과목에 대해서 아주 간략하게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경제수학, 여러분 알다시피 경제수학은 수능에 나오는 과목은 아닙니다. 하지만, 하지만 단언컨대 어, 실질적인 도움, 어, 선생님 수능에도 안 나오는데 어, 내신 공부 필요할 수도 있지만 경제수학 꼭 중요한가요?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왜냐하면 비록 수능에 직접적인 연관되는 과목은 아니지만 경제수학은 여러분이 살아가면서 꼭 필요한 그런 경제적인 지식들, 그런 중요한 지식들을 가르치고 그런 것들 핵심을 짚어서 여러분에게 전달해 드리고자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의 긴 인생, 이 짧게 짧게 고삼 수험생 기간 동안에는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가 의문점이 들 수도 있지만 여러분이 아주 긴 인생의 지점에서 본다면 이 경제수학, 이 시간, 이 시점으로 인해서 여러분의 인생이, 여러분의 삶이 크게 달라지게 될 것이라고 아주 단언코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또한 이런 생각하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선생님, 저는 수학을 진짜 못하는데 경제수학 제가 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할 수 있습니다. 경제수학은 메인 핵심 포인트는 수학이보다, 수학이라기보다는 경제의 포인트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학은 경제적인 내용을 설명하는데 돕기 위해서 아주 자그마한, 아주 기초적인 수학이 들어가는 거지 수학이 메인 핵심이 아닙니다. 따라서 어려운 수학, 아주 복잡한 수학은 나오지 않고요. 오히려 경제적인 지식이 풍부한 학생이라면 경제수학을 충분히 이해하고 따라올 수 있을 겁니다. 무엇보다도 경제수학 내용 자체가 아주 쉽기 때문에 여러분 쉽게 익힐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오늘부터 신나는 경제수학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경제수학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 전에 어, 사람의 기억에 대해서 잠깐만 얘기를 하고자 합니다. 사람의 기억은, 행복한 기억은 더 오래 기억을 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고통스러웠던 기억은 금방 쉽게 망각을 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여러분의 학습은, 여러분의 공부는 오래오래 기억이 되어야 합니다. 따라서 여러분의 공부는 즐겁고 행복해야 하는 거죠. 따라서 우리는 조금 더 텐션을 높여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첫 번째 다루게 될 단어는, 첫 번째 대단어 나오는 게 수와 경제 생활입니다. 수와 경제 생활에서는 과연 무엇을 어떻게 배울지 한번 살펴보죠. 첫 번째 나오는 중단어는 경제지표가 되겠습니다. 경제지표 어떤 것을 볼지 찾아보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경제지표에 대한 내용 진행하기 앞서서 우리 간단한 경제 지식 한 토막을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이것이 무엇이냐면 이천십오 년 에스앤피 금융지식 보유율에 관한 조사입니다. 이것이 무엇이냐? 자, 에스앤피가 무엇인지는 우리 차차 알아보도록 하고요. 금융지식, 즉 얼마나 어떤 경제적인 금융에 관한, 금융상품에 관한 그런 지식들을 알고 있는가, 이것을 조사한 거죠. 이렇게 조사했을 때 이렇게 쭈루루루루루루 보니까 대한민국은 삼십삼 퍼센트로 하위권에 머물고 있었습니다. 우리 막대 그래프 상으로 보아도 아, 이게 상당히 낮은 그런 보유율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지만, 우리가 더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여기 오른쪽에 도표가, 표가 나와 있습니다. 표를 보시면 대한민국 코리아는 칠십칠 위에 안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 수준이냐? 그 위에 칠십육 위가 아프리카에 있는 우간다라는 거죠. 경제적으로 우리가 훨씬 우리보다 낮은 수준에 머물고 있다고 알고 있는데 그 우간다보다도 우리나라의 금융지식 보유율이 더 낮다는 거죠. 물론 이천십오 년 기준이기 때문에 지금은 달라질 수도, 있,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나라 금융지식 수준이 그렇게 많이 높진 않겠구나 라는 걸 우리가 추측은 해볼 수가 있는 거죠. 우리나라는 여러분 아시겠지만 세계 십이 위의 규모의 지디피를 가지고 있는 경제 대국입니다. 하지만 우리나라의 금융지식 보유율은, 국민들의 금융지식 보유율은 세계 최하위권에 머물고 있다는 것이죠. 누군가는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선생님, 금융지식 중요한가요? 꼭 알아야 되는 건가요? 좋은 질문입니다. 금융지식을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금융지식이 얼마나 필요한 것인지 우리 한번 그 다음 자료를 통해서 선생님과 함께 얘기해보죠.
자, 다음에 나오는 자료는 주요 오이시디 국가의 노인 빈곤율입니다. 쉽게 말해서 그 국가의 노인들이 어느 정도 경제 수준에 있는지를 나타내주는 자료라고 보면 되겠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대한민국을 쭈루루루루루루루 찾아가 보시면 한국 막대 그래프 혼자 또 천정 뚫고 나갈 기세로 있는 사십삼 점 팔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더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 대한민국에 있는 노인 중 사십삼 퍼센트니까 약 더 쉽게 열 명 중 네 명 이상은, 열 명 중 네 명 이상은 경제적으로 빈곤한 상황에 처해 있다는 것이죠. 자, 오이시디 노인 빈곤율 대한민국 압도적인 일 위입니다. 풍요로운 삶을 위해 우리에게 금융지식이, 금융교육이 필요하다는 것을 이 자료를 통해서 우리가 볼 수가 있고요. 금융지식을 이해하기 필요한 그러한 기초수학을 우리는 경제수학에서 배워볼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최종 목표는 단순하게 내신 잘 가는 거 물론 중요합니다. 단순하게 대학 잘 가는 거 중요하죠. 하지만 더 훨씬 더 가치 있고 중요한 우리의 목표는 여러분이 풍요로운 경제생활을 누리는 데 있습니다. 여러분이 요즘 쉽게 뭐 금수저니 아니면 흙수저니 이런 말이 오고 하는데, 우리가 금융지식을 좀 더 배우고 경제지식을 좀 더 배우고 난다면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단순하게 비관적으로 낙담하는 그런 태도를 취할 것이 아니라 좀 더 알고 난다면, 아, 우리가 더 방법이 있구나, 우리에게 더, 더 나은 대안이, 더 나은 길들이 있겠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첫 번째 소단원 연산을 들어가 보죠. 여러분, 경제수학은 초기에 말했다시피 아주 기초적인 수학입니다. 첫 번째 나온 연산. 연산은 무엇을 배울 것이냐? 경제를 이해하기에 필요한 가장 기초적인 수학을 요 첫 번째 소단원에서 배워보겠습니다. 첫 번째 나오는 것은 연산, 그리고 두 번째 단위, 두 가지 배울 건데요. 연산에서 배우는 거 어려운 거 아닙니다. 여러분 초등학교 때 열심히 공부를 했다면 다 할 수 있는 바로 그것! 사칙 연산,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요 네 개의 사칙 연산을 수행할 수 있고 이해하고 수행할 수 있고, 그 연산들의 순서를 우리 알다시피 괄호가 있으면 괄호 안부터 먼저 계산을 해주고, 그 다음에 곱셈과 나눗셈을 먼저 계산하고 나중에 덧셈과 뺄셈 순서로 계산한다. 이 계산 규칙을 알고 있다면 여러분은 연산을 다 마스터하신 겁니다. 자, 그럼 두 번째 배울 내용, 단위. 단위란 무엇이냐? 여러분 앞으로 경제지표를 나타낼 때는 아주 큰 숫자, 특히나 이 국가 규모, 그 다음에 세계 규모의 단위에서는 매우 큰 숫자들을 보게 될 건데, 그러한 큰 숫자들을 다 쓰기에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따라서 그런 경우에 적절한 단위를 사용해서 간단히 나타내기 위해서 단위라는 것을 쓸 것이다 라는 게 오늘 처음 핵심 포인트입니다.
여러분 이 두 가지 예를 한번 보고 아, 이게 다구나 라고 쉽게 우리 가벼운 마음으로 웃으면서 넘어가 보죠. 자, 간단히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연산에 대한 것입니다. 괄호가 있으니까 괄호 안에는 먼저 계산해 줘야겠죠. 우선은 일 더하기 삼 곱하기 십에서 이를 빼니까 팔 나오겠고요. 나누기. 참고로 위에 쓰진 않았지만 지수가 있는 경우는 지수를 가장 먼저 계산해서 풀어줍니다. 그래서 이의 거듭제곱 사 나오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 덧셈 앞에서부터 순서로 계산하는 게 아니라 덧셈과 뺄셈은 나중에 하니까 앞에 있는 거 삼 곱하기 삼, 팔, 이십사 나누기 삼에 육 되겠죠? 일 더하기 육 해서 칠이라는 값을 얻을 수가 있겠고요. 이게 전부입니다. 두 번째, 자, 이 큰 숫자 이걸 다 쓰기에는 잉크도 아깝고 종이도 낭비가 되겠죠. 그래서 일, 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천만, 억, 십억, 백억, 천억, 조, 십조 이렇게 다 쓰는 게 아니라 조라는 단위를 사용해서 십이 조 이렇게 간단히 나타낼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이 두 가지 지식을 이해했다면 여러분은 이미 다 완성된 겁니다. 오늘 첫 번째 배울 소단원 여기서 끝입니다. 아주 간단하죠? 자, 다음 시간에 이어서 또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